흙수저에서 금수저로 수직 상승한 과정. 양지은의 남편은 얼마나 부자입니까? 미스트롯2가 3월 4일 12주간의 대장정을 마감하고 우승자로 양지은을 호명했다. 1라운드 총점 결과에 2라운드 마스터 총점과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해 우승자를 가렸다. 진달래 대신에 극적으로 추가 합격이 되어 준결승전에 올라간 양지은이 과연 우승을 할 거라고 예상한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오늘 양지은이 미스트롯 진을 차지하기까지의 과거를 집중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이찬원 오늘 아침 미스트롯의 진과 만났다. 두 사람은 가수 양지은의 기쁨과 함께 우승을 차지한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가수 이찬원은 양지은의 동생 나서 두 사람의 대화는 상당히 개방적이고 흥미로웠습니다. 양지은은 두 아이를 두고 남편이 제주도립병원 치과 의사로 일하면서 이번 인터뷰에서 양지은이 가족 상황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양지은은 이찬원에게 결승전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은 운이 좋으며 무엇보다 그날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또한 양지은은 준결승에서 탈락했어야 한다고 말했지만 진달래의 스캔들 때문에 미스트롯 결승전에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결승전에서 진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이찬원이 운이 좋은 사람이 양지은이 아니라면 미스트롯의 진은 누구 물었다. 양지은은 사실 준결승전부터 홍지훈과 진달래에 대한 기대가 높았는데 진달래가 경기에서 탈락했고 홍지훈은 진된 것 같습니다. 사실 저의 노래 실력이나 아버지에 대해 감동적인 이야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를 뽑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이찬원은 양지은에게 일찍 결혼하기로 결정 물었을 때 궁금했다고 물었습니다. 장지은은 사실 우리 둘은 예전에 같은 의견을 갖고 있다. 일찍 결혼하는 것도 좋은 일이다라고 답했다. 가수 이찬원이 왜 이번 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정했나요? 양지은은 이런 이유로 큰 부분은 가족 모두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이다. 남편도 미스트롯에 참여하는 것 권유했다고 밝혔다. 결과는 놀라웠고 100명의 참가자 중 운이 좋았습니다. 그날 시상식에서 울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가수 이찬원과 미스트롯 양지은, 의 토크는 2세대 진의 놀라움을 드러냈다. 모두가 정부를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이찬원은 모델로 지속적인 인기 웰더마 콜라겐 마스크, 연이은 완판으로 롯데홈쇼핑 5차 방송 진행. 지난 1월 론칭 후 롯데홈쇼핑, 신세계 TV쇼핑 등 여러 홈쇼핑 방송에서 전 회차 매진을 기록한 웰더마 프리미엄 사파이어 콜라겐 임팩트 피팅 마스크가 새로운 혜택과 함께 롯데홈쇼핑 5차 방송을 전개한다. 프리미엄 사파이어 콜라겐 임팩트 피팅 마스크는 저자극 인증과 20여 가지 임상실험을 통해 제품의 효과를 보장하고 있으며 실제 사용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 회를 거듭할수록 재구매 고객이 늘어나는 추세다.
해당 제품은 기온차가 심한 날씨로 인해 생긴 각질을 정리하고 맑고 촉촉한 피부로 가꿔주는 스페셜 마스크팩으로 주목받는다. 특히 400달톤의 저분자 노르웨이산 콜라겐을 83만 ppm 함유하고 식약처 고지 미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마스크팩 최대로 담았다. 또한 식약처로부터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을 인증받은 제품으로 피부에 빠른 흡수력을 자랑하며 1팩의 콜라겐 앰플이 380병 들어갈 정도로 풍부한 영양을 담고 있다. 관계자는 매진 행렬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제품에 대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다며 고객들의 지속적인 앵콜 요청으로 방송 편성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말했다. 이찬원을 모델로 지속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웰더마 프리미엄 콜라겐 마스크팩 5차 방송은 오는 3월 10일 수요일 오전 11시 35분 롯데홈쇼핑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